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와 청도에 이어서 경산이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전국에서 확진자 수가 대구 다음으로 많은 곳입니다.
네, 불과 팔 일 만에 확진자가 여섯 배나 폭증한 만큼 철저한 격리와 함께 체계적인 치료가 시급합니다. 보도에 박영훈 기자입니다.
가파른 확진자 증가와 감염 경로를 보면 경산의 코로나십구 심각성은 대구 못지않습니다. 인구 이십칠만인 경산의 확진자는 모두 삼백사십칠 명. 대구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고 하루 새 쉰여섯 명이 늘어나 경북 전체 추가 확진자의 칠십 퍼센트나 됩니다. 정부도 이, 삼 차 지역사회 전파 우려와 함께 엄중한 상황이라는 판단에 따라 경산시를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이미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지역사회에서의 이 차 전파나 삼 차 전파, 그럼으로써 또 다른 어떤 그 집단적인 발생이 발, 어, 발생하지 않으리라는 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그 부분을 가장 우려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경산 확진자 가운데 신천지 신도나 확진자와 접촉한 사람 외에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감염자가 마흔일곱 명에 이릅니다. 여기에다 서린 요양원과 경산 행복요양원, 참 좋은 재가센터 등 집단시설에서도 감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확진자 격리와 치료를 위해 경북 학숙 대신 생활치료센터로 지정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연수원은 예순한 실 규모에 불과해 자가격리된 확진자 백칠십일 명을 수용하는 데도 모자랍니다.
열화상 카메라 이런 거 물적 시설도 조금 충원을 할 것이고, 생활치료센터의 운영에 수반되는 의료 인력 그리고 보건 마스크 그리고 의료진들이 에, 사용하는 개인 보호구.
감염병 특별관리지역 지정으로 마스크 공급 등에는 어느 정도 숨통이 트이게 됐지만 경산의 코로나십구 확산세를 진정시킬 특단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TBC 박용훈입니다.